이런 얘기를 좀 할 거라고. 아, 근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? 음. 아, 왜냐면, <laughs> 어, 아, 이게 얘들아. 아, 내가 어제도 그랬는데, 아마, 우, 아, 진짜. <laughs> 야, 니 웃지 마, 또, 이게, 어, 웃을 일이 아니야. 이게 왜 그러냐면, 피곤해서 그런 것도 있고, 어, 왜냐면 내가 이렇게 말했잖아. 낯가림이 워낙 심해가지고, 이 해설 강의 할 때마다 아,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. 왜 그러냐면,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막 많이 와서 앉아 있잖아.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때부터는 내일 아, 얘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반응하면 어떡하지 막 그런 걱정도 하고, 막 너희들이 잘 내가 모르는 얼굴이 나를 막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나를 집중해 주는 거지만 막 너무 부끄럽고 그래서 속으로. 그러다 보니까 극심한 스트레스를 이게 내가 겪- 겪어가지고 항상 잠을 잘 못 자, 그 전날에. 근데 그런 것도 있는데 또 복합적이야. 니들도 나 보면 알겠지만 너 여기 와서 강의하고 지금 촬영도 하고 있잖아. 그럼 막 뭐 해주니? 막 머리에 뭐도 발라주고, 나 이런 거 하나도 할 줄 몰라. 뭐 머리에 뭐도 발라주고 얼굴에 막 화장도 해주고 뭐 등등등 다 하고 오니까 복합적으로 막 눈을 괴롭혀 지금. 그래서 그런 거니까 또 오해하지 말고 마지막 시간 돼가지고 막 우리를 <laughs> 막 우리를 막 떠나보내기 싫어가지고 선생님이 막 그러나. 어, 아니야, 알겠지. <laughs> 절대 그런 거 아니다. 근데 봐봐.